안녕하세요, 플라아빠입니다. 오랜만에 더덴에 왔는데 처음 보는 생물들이 너무 많아요. 그래서 매니저님과 함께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 보시죠.
이 친구는 이제 Oaxacan spiny-tail 이구아나라고 하는데요. 이제 저기 옥사칸 지역에서 온 친구인데 가시꼬리 이구아나 중 하나예요. 소형 이구아나로서 이게 성체 사이즈고요. 수컷 암컷 사이즈가 꽤 많이 나는 편이죠.
등에 엎여 있는 게 암컷인가요?
네, 맞습니다. 겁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도망가고 이 친구들.
아, 그래요.
네네.
얘 밥은 어떤 거 주시나요?
밥은 잡식성이라서 이제 야채 베이스에다가 가끔 곤충과 과일도 주고 있어요. 사료도 잘 먹고요.
얘 소리에 되게 민감한가 보네.
소리도 이게 시각으로 좀 예민한 친구들이라서 모르는 얼굴이나 이제 큰 사람이 지나가면 많이 무서워해요. 이 친구 이제 Miaconis toad라고 하는데 일본에서 온 친구고요. 소형 두꺼비라서 이게 성체예요. 한국에서는 많이 번식돼가지고 이제 그 베이비들이 커가지고 이렇게 된 거예요, 이 친구는.
이게 성체란 말씀이시죠?
네네, 맞습니다. 이 친구 수컷이고요.
아, 너무 귀여운데? 얘네 대략 몇 년 정도 살죠?
정확한 수명까지는 모르겠는데 한 4년에서 8년까지 사는 걸로 알고 있어요. 근데 솔직히 저 모르겠어요, 이 친구. 갑작스럽게 들어온 친구라서.
갑작스럽다는 건
이모 갑자기 데려오셔가지고 키우고 있습니다.
<laughs> 신랑이 아메리카노 괜찮으세요? 네네네.
자, 이 개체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아, 예, 얘가 이제 sailfin lizard라는 애인데요. 이게 수컷이고요. 암컷보다는 조금 꼬리 돛이 더 커지는 게 수컷이고요. 이게 sailfin lizard가 좀 이 local이 좀 있는데 지역별로 조금 다르거든요. 얘가 이제 술라웨시라는 곳에서 나오는 애인데 노란색이랑 검정색이 섞이는 게 특징이고요. 제일 많이 아는 sailfin이 그 암본 sailfin이라는 애인데 걔네들 약간 보라색의 검정색이거든요. 근데 이게 최근에 좀 그 술라웨시라는 그 local이 새로 분류가 됐어요. 그래서 암본 중에 술라웨시라고 들은 것 같은데 조금 희귀하다고 하더라고요.
얘 지금 성체 수컷인 건가요?
네, 얘가 성체입니다.
대략 몇 년 정도 살죠?
얘네도 보통 대형 도마뱀들 비슷하게 15년 정도 사는 걸로 알고 있고요. 크기에 비해 많이 순합니다.
먹이는 주로 뭐 주시나요?
얘네들은 이제 주로 채식을 하고요. 주로 채식에 그 물고기나 우렁이 같은 거 섞어주고 있고요. 게사료도 먹고요. 얘네가 되게 잡식성입니다. 들어가고 싶은가 보네.
야, 더덴에 있는 암컷하고 짝을 지워주시려고 데려오셨다고 합니다.